예. 그들이 우리를 엮은 거라고 이제 말한다는 거죠. 배넌은 계속 묘사하는 걸 계속했는데요. 그의 전투, 그의 싸움, 어디 행정부 안에서, 그죠? 중국과의 hard line, 강경선을 취하기 위한, 네. 그리고 trap에, 그물의 어떤 trap에 미끼에 빠지지 않는 거죠. 뭐냐면 희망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그죠? 희망적인 생각. 어떤 생각이요? 중국의 China의 trade 무역 관행에 대하여 complaint 하는 것은, 그죠? 이제 backstep, backseat를 뒤로 물러 앉아서 했다는 겁니다. 어떤 희망에? China가 김을 restrain 할 거라는 그런 희망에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배넌 지금 여기서 말한 거는요. 중국에다가 강하게 tough trade sanction을 해야 되는데 왜 하지 않느냐 라는 것은 미국에서 중국과 좋게 지내면 중국이 북한의 김정은에게 조금 압력을 가해서 핵 문제를 푸는데 중국이 조금 미국을 도와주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희망을 가졌다는 거죠. 예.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 예, 그죠? complaint죠. 그죠? complaint. 이거에 대한 complaint 이제 뒤로 물러서야 된다는 거죠. 왜? 뭐 때문에요? 희망 때문에. 그죠? 이 희망 때문에, hope 때문에 이 complaint요. Against trade practice 그 complaint가 뒤에 좀 물러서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잘못된 wishful한 생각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배넌이 중국과의 강하게 무역 강경 노선을 취하자는 그런 내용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또 계속 보겠습니다. 예. 나에게는 미국과의, 중국과의 economic war가 전부 다입니다. Everything입니다. 그죠? 예. 우리는 그것에 아주 maniacally니까 뭐랄까요? 아주 광적으로 그게 집중해야 했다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5년, 5년이라는 세월을 5 years away. 예, 네. We are 5 years away. 그러니까 우리는 5년을 뒤치게 됩니다. 아마 at the most 최대한 10년이 된다는 거죠. 10년. 그죠? 어떤 걸요? 10년 안에 우리가 전혀 expect recover 할 거라고 기대 못할 그 포인트로부터 hitting the inflection, 그죠? inflection에서 이게 뭐 어떤 물드는 거, 감화되고 이런 걸 말합니다. 악풍에 물들어가는 그런 inflection point에 예, 10년이면 예, 도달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그 이제 배넌의 Plan of Attack은 포함하는데요. 예. Complaint 이 제기해야 된다는 거죠. 예. 1974년 Trade Act의 섹션 301에 하에서 중국의 예, 기술 coercion이라는 것은 미국의 회사로부터 미국의 어떤 사업하는 회사부터 비밀을 빼가고 하는 이런 걸 말하는 것들입니다. 예. 그리고 file of complaint, 예. Steel, 알루미늄 덤핑에 대해서 예. 우리는 the table을 운영 run할 것입니다. On these guys. 이 these guys는 중국을 말하는 거죠. 그죠? 우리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economic war에 이르렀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crushing, 아주 달려들어 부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 의해서 아주 강하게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걸 말합니다. 네. 예, coercion이라는 것은요. coercion이라는 것은 뭐 강제, 강압, 강요 이런 뜻입니다. 네.
Coercion.
예, coercion, 네, 예, 기술을 빼가고 하는 그런 것들 말합니다.
Coercion.
또 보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러나 그의 내부적인 적수들에 관한, 그죠? 어디에 국무성과 국방성에 있는 서 what about who think 미국이 여전히 베이징의 도움을 중국의 예, 북한의 지금 이런 북한에 관한 stand-off 이런 거에 이 상황에 관해서 어떤 미국이 베이징의 aid를 enlist 뭐 동료에 올리는 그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걸 말하는 거겠죠. 그죠? 네. 그런 것을 생각한다는 거죠. Who want, 그죠? Trading system을 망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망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 네. 그들은 스스로를 waiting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다. 설명하면요. 30, 301 complaint. 그죠? Put on hold. 네. 그 섹션 301 complaint가 지금 북한 North Korea과 의 그 War of Threat이 터져 나오면서 put on hold라는 것은 보류되었다는 뜻입니다. 예. 그죠? 예, 주어가 요겁니다. Wasn't shelved only temporarily. 뭐 아주 일시적으로 선반에 올라갔다. 그러니까 관심이 되었다는 거죠. 손을 봤다든가. 그리고 3주 안에 다시 살아날 겁니다. Revive 될 것입니다. 예. 다른 cabinet department, 그러니까 대통령의 각료들요. 예. Cabinet department에 대해서는 배넌이 그들의 영향력을 marginalize하는 거죠. 약하다는 것입니다. 마진은 변방, 여유지 않습니까? 마진이라는 게 가장자리. 그들의 영향력을 약하게 할 big plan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한 거죠. 네. I'm changing out people at the East Asian Defense. East Asian Defense의 그런 사람들을 지금 바꾸고 있다는 거죠. 그죠? I'm getting hawk in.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내보내고요. 어떤 hawk를 in하고 있다는. 네. 강경론자를 지금 데리고 오려고 한다는 거죠. 수잔 돌턴을 지금 데리고 오려고 한다는 거죠. 예. 그러나 배넌이 정말 that fight에서 내부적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그죠? 내가 여기서 매일 싸우는 싸움입니다. 라고 막 우리 싸워왔고 지금도 매일 싸우고 있다는 거죠. There is Treasury and 그죠? Treasury and National Economic Council Chair Gary Cohn도 있고 골드만 삭스 뭐 로비 같은 거 있다는 거네요. 예. We gotta do, 이거 해야 됩니다. We gotta do this. 대통령의 default position. 예. 대통령의 default, 대통령의 기본적인 입장 이런 걸 말하는 거죠. Default position이 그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나 장치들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그죠? Don't get me wrong. It's like every day. 예. 자, 배넌은 설명했네요. 그의 전략은 싸우는 것이라는 거죠. 뭐뭐와 trade dove, 비둘기들하고 그러니까 trade dove라 말하는 것은 이제 강경하게 중국을 대하지 않고 좋게 좋게 하려고 하니까 비둘기라 표현한 거예요. Trade dove라 표현했습니다. 행정부 내에 있는 trade dove라고 싸우는 것입니다. 언제 동안 하는 동안에요? Outside coalition, 외부의 coalition 연합, 제휴를 빌딩 하면서, 그죠? 밖에 있는 trade hawk들하고 이런 강경, 그죠? 이런 hawk들과 잘 연합전선을 구축하면서 내부에 있는 dove들과 싸우는 것이라는 겁니다. 뭐 좌든 우든요. 예.
좌측이든 우측이든 좌우에 관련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전화기가 call to me 생각나, call to me 생각난다는 거죠. 예. 이 전제에 대해서 startling, 좀 놀랍스러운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뭐냐 하면요. 이 부분은 그 다음 화면에서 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네. 다음 화면에서 계속하겠습니다.